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안녕하세요. 저는 까시입니다. 안녕하세요. 까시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숫자와 함께 빼놓을 수 없는 이의 성조 변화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어 숫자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숫자 0, 0, 0, 0. 숫자 1, 2, 2, 2. 숫자 2, R, R. 숫자 3, 三, 三, 三. 숫자 4, 四, 四, 四. 숫자 5, 五, 五, 五. 숫자 6, 六, 六, 六. 숫자 7, 七, 七, 七. 숫자 8, 八, 八, 八. 숫자 9, 九, 九, 九. 숫자 10, 十, 十, 十. 네, 잘하셨습니다. 1부터 10까지 숫자 알아보았는데요. 자, 이제 11에서 20까지 숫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숫자에 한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10 다음부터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11, 12, 13, 14 이렇게 10에다가 1, 2, 3, 4를 붙여주듯이 중국 숫자도 똑같은 규칙을 따릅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0에 해당하는 十와 함께 2, 2, 3, 4, 5, 6, 7, 8, 9에 해당하는 숫자들이 차례대로 오게 되는데요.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 11, 11, 11, 12, 12, 12, 12, 13, 13, 13, 13, 14, 14, 14, 14, 15, 15, 15, 15, 16, 16, 16, 16, 17, 17, 17, 17, 18, 18, 18, 18, 19, 19, 19, 19, 20, 20, 20, 20. 이상으로 11에서 20까지 숫자 함께 연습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21에서 30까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에서 30까지의 숫자 또한 앞서 설명해 드린 규칙하고 똑같이요. 20에 해당하는 20에 1, 2, 3, 4, 5, 6, 7, 8, 9에 해당하는 2, 2, 3, 4, 5, 6, 7, 8, 9의 글자를 뒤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입니다. 20, 20, 20, 21, 21, 21, 21, 22, 22, 22, 22, 23, 23, 23, 23, 24, 24, 24, 24. 25, 25, 25, 25. 26, 26, 26, 26. 27, 27, 27, 27. 28, 28, 28, 28. 29, 29, 29, 29. 30, 30, 30, 30. 네, 잘하셨습니다. 31에서 40까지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30 해당하는 30에다가 1, 2, 3, 4, 5, 6, 7, 8, 9에 해당하는 중국어 발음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당연히 너무나 잘하실 걸로 믿고 이 부분은 연습하지 않겠습니다. 저희가 꼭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1부터 10, 10부터 20, 20부터 30까지 세는 법은 다 알았는데 그렇다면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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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숫자들은 어떻게 발음하게 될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배운 것처럼 10은 10, 10, 10입니다. 10 다음에 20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은 2에 해당하는 숫자 R에 10에 해당하는 숫자 10을 붙여서 발음하게 됩니다. 20은 20, 20, 20입니다. 30은 3에 해당하는 숫자 3에 10에 해당하는 숫자 10를 붙여서 30, 30, 30 라고 합니다. 40은 숫자 4에 해당하는 四와 十가 만나 40, 40, 40 라고 발음합니다. 50은 50, 50, 50. 60은 숫자 6에 해당하는 6와 함께 60, 60, 60 라고 합니다. 70은 숫자 7에 해당하는 7와 함께 쓰여 70, 70, 70 라고 합니다. 80은 숫자 8에 해당하는 8와 함께 쓰여 80, 80, 80 라고 합니다. 90은 9에 해당하는 9와 함께 쓰여 90, 90, 90 라고 합니다. 10, 20, 30, 40, 50, 60, 70, 80, 90까지 배웠습니다. 우리나라 말의 숫자와 중국어의 숫자에 붙이는 규칙이 비슷합니다. 자, 그렇다면 90 다음에 오는 숫자 100은 어떻게 발음하게 될까요? 바로 100, 100, 100 입니다. 숫자의 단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0에 해당하는 숫자 단위 이미 여러 번 반복했는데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10, 10, 10. 100에 해당하는 단위 100, 百, 百, 百입니다. 1000에 해당하는 발음 千, 千, 千. 만에 해당하는 단위는 万, 万, 万입니다. 지금까지 숫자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숫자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단위 숫자, 두 자리 숫자를 갖고 와봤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12죠? 12는 중국말로는 12, 12, 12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 숫자, 세 자리 숫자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388이라고 읽게 되죠? 자, 그렇다면 그대로 중국말로 해보겠습니다. 300, 3에 해당하는 단어는 三이죠? 100에 해당하는 단어는 百입니다. 300은 300입니다.
자, 80에 해당하는 단어. 먼저 8은 八입니다. 10은 十이죠. 그래서 80 하면 80이 됩니다. 마지막 8이라고 읽죠? 네, 8은 八입니다. 그래서 388은 388, 388 라고 읽게 됩니다. 그 다음 네 자리 숫자 살펴보겠습니다. 1308이라는 숫자인데요. 먼저 1000에 해당하는 단어 一千입니다. 300에 해당하는 단어 300. 자, 가운데 지금 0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말 발음에서는 308로 해도 정확한 표현이 가능한데요. 중국말에서는 반드시 0이 올 경우에 零이라는 단어로 꼭 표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300이라고 300이라는 숫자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뒤에 마지막에 숫자 8이 오기 때문에 8 붙여주시면 됩니다. 함께 하시면 1308 1308 라고 발음됩니다. 다음 숫자는 다섯 자리 숫자인데요. 13,888이라는 숫자입니다. 먼저 1만에 해당하는 단어 2만입니다. 3천에 해당하는 단어 3000입니다. 800은 800, 80은 80, 8은 8입니다. 함께 차례로 붙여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888, 23,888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2의 성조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는 본래 일성의 성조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뒤에 다른 성조가 올 경우에 그 이 성조가 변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저희가 숫자를 살펴볼 때 이 성조가 일성으로 발음되지 않고 이성이나 사성으로 변경된 부분을 보실 수 있었는데요. 바로 이 2의 성조 변화 규칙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단독으로 사용 시에는 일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가 제1성, 제2성, 제3성 성조의 음절과 함께 쓰이게 되면 사성으로 성조가 변하게 됩니다. 또한 이가 제4성 또는 경성의 글자와 함께 쓰이게 되면 본래의 성조가 아닌 이성의 성조로 변경해서 발음되게 됩니다. 예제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가 본래의 성조 그대로 사용될 때입니다. 이가 단독으로 또는 서수로 사용 시에는 일성, 원래의 본래의 성조로 발음되게 됩니다. 먼저 숫자 1을 나타낼 때는요, 2라고 본래의 성조 그대로 발음되게 되고요. 제1장 할 때 제1에 해당하는 第一 이렇게 서수의 느낌을 표현할 때는요, 본래의 제1성 성조로 발음되게 됩니다. 또한 1시, 2시, 3시 이렇게 시간을 나타낼 때도 서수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본래의 성조 그대로 一点이라고 발음되게 됩니다. 또한 연도를 표현할 때도요, 1987년 이렇게 사용될 때 성조가 변하지 않고 본래의 성조 그대로 1987年이라고 발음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의 성조가 변화하게 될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1성, 2성, 3성의 성조와 만나게 됐을 때는요, 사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하게 됩니다. 제1성 성조와 결합되었을 때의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一千, 네, 1천, 네, 천이라는 숫자인데요. 一千 해서 본래의 성조가 아닌 사성으로 성조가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를 나타내는 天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일성의 단어와 함께 쓰이게 되면 一天, 一天 이렇게 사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제2성조를 가지고 있는 단어와 만났을 텐데요. 年, 年은 연이라는 뜻입니다. 앞에 숫자 1에 해당하는 2가 오게 되면 一年, 一年로 1년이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은 이성의 성조를 가지고 있는 병에 해당하는 瓶인데요. 이때도 사성으로 성조를 변화해서 발음하게 됩니다. 一瓶, 一瓶. 제3성조랑 만났을 때에도요, 본래의 성조를 잃고 제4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숫자 100을 나타내는 一百입니다. 이때에도 본래의 성조를 잃고 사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하게 됩니다. 一百, 一百.
다음 단어 一起입니다. 이가 제3성조의 음절과 함께 쓰이게 되면 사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하게 됩니다. 一起, 一起. 다음으로 이가 제4성조 또는 경성의 음절과 만났을 때입니다. 이때에는 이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하게 되는데요. 먼저 사성의 단어들 살펴보겠습니다. 사성의 음절을 가지고 있는 띵입니다. 앞에 이가 이성으로 변경해서 발음되기 때문에 이띵, 이띵 이라고 발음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성의 음절을 가지고 있는 이양입니다. 이양은 똑같다라는 뜻인데요. 이때 앞에 이 음절도 이성으로 변경해서 이양, 이양, 이양이라고 발음하게 됩니다. 시아는 제4성조의 음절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에 이와 함께 쓸 경우에 이를 이성으로 변화해서 이시알, 이시알이라고 발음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성자와 함께 쓰일 때인데요. 이거는 한 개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경성인데요. 이때는 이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합니다. 이거, 이거. 이상으로 이의 성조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추가로 하나 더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건요. 이가 단어 사이의 중간에 자리했을 때의 성조 변화입니다. 단어 함께 살펴보시죠. 看一看, 看一看은 조금 보다, 한번 보다 라는 단어인데요. 가운데 이가 붙어있을 경우에 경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听一听, 听은 듣다 라는 단어인데요. 听一听 이렇게 중첩해서 사용하게 되면 좀 들어보자, 한번 듣다 라는 단어가 됩니다. 이때에도 가운데에 사용된 이는 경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중국어 숫자와 이의 성조 변화 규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중국어 숫자를 읽는 법은 한국의 숫자를 읽는 법과 거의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요. 막상 입에 많이 붙고 연습하게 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익히실 수 있는 개념입니다. 앞으로 주의해서 숫자들을 보실 때 한 번씩 중국어로 이 숫자는 어떻게 읽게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크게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의 성조 변화에서 가장 주의하실 점은요. 이가 고유명사 또는 단독으로 사용되거나 서수의 개념으로 사용될 때에는 본래의 성조인 제1성 성조로 발음이 되고요. 이 이가 뒤에 제1성, 제2성, 제3성의 음절과 만났을 때는 내려주는구나, 사성으로 발음하겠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이의 성조에 뒤에 사성의 음절 또는 경성의 음절과 함께 쓰일 때는요, 너무 내려가니까 조금 올려주겠다라는 느낌으로 이성으로 올려서 발음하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가 단어와 단어 사이에 끼어 있을 경우에는요, 아, 얘는 본래의 힘을 잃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부분은 경성으로 발음하겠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再见。再见。